학교 학생인데 백인 학생이 인도 학생하고 같은 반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동부에서 이제 서부로 인도의 학생이 이사를 가게 됐어요. 백인 학생이 너무 슬펐습니다. 아니, 너하고 내하고 만난 지가 벌써 3년이 됐는데 헤어진다니 너무너무 아프다. 그래서 이 어린 꼬마가 기도도 하고 그 슬픔을 이겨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근데 정작 이사가는 날 이 백인 초등학생은 친구가 너무 아쉬워서 가서 막 울었어요. 근데 인도 학생은 서부로 이사를 가는데 울질 않습니다. 왜 너는 울지 않느냐? 나는 우는데 너는 왜 그렇게 울지 않느냐 했더니 더 좋은 집으로 가는데 더 편리하고 더 아름답고 더 행복한 집으로 나는 가기 때문에 울지 않는다. 그랬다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은 이 세상보다 훨씬 행복한 것이고 훨씬 좋은 것이고 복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좋은 곳으로 간다는데 왜 울고 슬퍼하겠습니까? 천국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천국에 대한 것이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정도로 시시할 것 같으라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것도 독생자인데 왜 죽으시겠어요? 하나님이 왜 당신의 아들을 죽이셨겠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죽이실 리 없지요. 그냥 가서 너 매맞고 들어와 그럴 수도 있지 않아요. 그런데 천국은 너무 귀한 것이고 너무 좋은 곳이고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이 이곳에는 꼭 가야 한다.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나라로 가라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줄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3차원의 세계를 사는 거예요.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는 10개월을 살잖아요. 10개월을 사는데 그때는 뭐냐면 우리가 입으로 영양을 섭취한 것도 아니고 발로 걸어가는 것도 아니고 서서 가는 것도 아닙니다. 기차 타고 가는 것도 아니고 비행기 타고 승용차 타고 다닌 것도 아니에요.
어머니 탯줄을 통해서 공급을 받아요. 영양 공급을 받아요. 근데 그 10개월 아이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가 앞으로 10개월이 지나면 이 지상이라는 세계를 갈 것이다. 그때는 너는 자동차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기차를 타고 또 여행도 하고 별걸 다 할 거다. 그리고 너 입으로 먹을 거다. 그때는. 그럴 때 이 모태에 있는 아이가 믿겠느냐? 안 믿습니다. 무슨 그런 세계가 있느냐고. 지금 현재 이 뱃속, 엄마 뱃속에 있는 게 이게 우리의 다지. 무슨 그런 세계가 있느냐고 아이가 안 믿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정작 10개월이 지나서 이 세상에 나와보니까 그 현실이에요. 발로 걸어가고 그리고 입으로 음식을 섭취하고 또 자동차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하고 사실인 거예요. 또 이 세상 살고 있는 우리에게 또 뭐라고 그러냐면 죽음이 없는 곳이 있다. 슬픔이 없는 곳이 있다. 괴로움이 없는 곳이 있다. 눈물이 없는 곳이 있다. 그런데 그곳은 아무나 가는 게 아니다. 예수를 믿어야 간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불신자들은 이걸 안 믿어요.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난 것을 세상에 나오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게 아니거든요. 천국 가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이 그만큼 소중하고 그만큼 우리에게는 행복한 나라인 줄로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 성경 말씀 보면 우리 주님께서 두 가지 비유를 하십니다. 마태복음 13장 전체는 천국에 대한 비유예요. 이 비유란 말은 파라볼이란 헬라 말인데 이 파라란 말은 던진다는 얘기입니다. 이 볼레란 말은 뭐냐면 그 옆에다 던진다. 어떤 실체가 있는데 옆에다 무엇을 던져서 그 실체를 설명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비유예요. 그래서 구약은 히브리서 9장 9절에 보면 비유다 그랬어요. 뭘 비유했느냐? 구약에는요. 먼저는 예수님의 초림을 비유하셨어요. 예수님이 짐승이, 구약에는 짐승이 죽지만은 짐승이 죽는다고 해서 우리 죄가 용서되는 게 아니고 그것은 하나의 모형이고 실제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 죄를 없이 하실 분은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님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짐승을 죽임으로 그 죄가 사유함을 받는 하나의 표시로 짐승이 과거에는 구약에는 제사를 드릴 때 죽어진 거예요. 이제 그거는 다 뭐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뭘까요? 실상. 그래, 구약은 바라보고 짐승이 죽고 또 거기에 가장 중요한 건 피를 흘려요. 근데 실제가 누구냐? 바라는 것들의 실제, 실상, 실체. 실체는 누구냐? 예수를 말해요.
아멘.
예수. 예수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천국에 대한 비유를 많이 하셨어요. 그 중에 마태복음 25장 1절 이하에 보면 5달란트 맡은 자, 또 2달란트 맡은 자, 1달란트 맡은 자, 이 사건도 천국에서 있을 심판을 얘기한 거예요. 또 우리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겨자씨 비유, 이 겨자씨도 나중에 자라서 큰 숲을 이루고 거기에 새들이 깃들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늘에 안식을 취하는, 이게 뭐냐면 우리 믿음이 점점점 자라나서 천국으로 가득하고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성현의 모든 성도들 가슴 속에 성령이 충만해서 정말 천국이 오늘 성경에 보면 기뻐했지 않습니까? 보화를 발견하고 기뻐했단 말이에요. 오늘 또 정말 기뻐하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천국 가는 일 때문에 기뻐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천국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뭐라고 성경 말씀에 보면은 양과 염소가 있어요. 양과 염소는 비슷하지만 양은 천국에 가지만 염소는 갈 수 없습니다. 이 양의 그 본질과 염소의 본질은 달라요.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염소는 듣지 않습니다. 우리는 듣고 순종하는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1장 25장 1절부터 13절까지 보면 미련한 다섯 처녀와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있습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예수님을, 천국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 오신 나라. 우리가 회개하라, 무엇이 가까웠느니라. 그 천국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기다렸거든요. 미련한 다섯 처녀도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그런데 막연하게 기다린 것이 뭐냐? 준비 안 하고 기다린 미련한 다섯 처녀가 있는가 하면 준비하고 기다린 슬기로운 다섯 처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는 준비하고 준비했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예수님 오셨을 때 기쁨으로 맞이했지만 미련한 다섯 처녀는 나중에 주여 주여 했지만 나는 너를 모른다고 한 거예요. 버림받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천국이 없다면 우리 인생은 사실 무의미한 거예요. 왜냐? 내가 내 자신이라고 믿었지만 내 자신이 500년을 살겠습니까? 300년을 살겠습니까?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이 마감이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사실은 이건 내가 내 주인이 아니거든요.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요, 우리 주님이 머리털까지도 우리를 세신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 보면 이 사람이 남의 밭에 가서 일을 했어요. 그런데 남의 밭인데 이 밭은 주인이 생각할 때 버려진 땅이에요. 황무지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남의 밭에 가서 일을 하다가 엄청난 걸 발견했는데 보화를 발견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자체가 내가 이 세상에 영원히 살 것이 안 됩니다. 이건 어쩌면 남의 것이에요. 우리가 갈 영원한 나라는 천국이요, 우리의 본향은 하나님 나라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과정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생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 과정을 통해서 영원히 행복한 길을 가게 됐으니까 여러분 이 길을 잘 가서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땠느냐? 이제 남의 밭에서 보화를 발견한 다음에 그냥 그 보화를 감상하고 보화를 그냥 이렇게 음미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았다는 거예요. 하나만 판 것이 아니라 자기 소유를 다 팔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유를 팔아가지고 뭐예요? 그 밭을 뭐 했다고요? 샀느니라. 그리고 45절 말씀을 보면 진주도 또 그랬습니다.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뭔가 같다 그랬어요? 장사 같다. 근데 이 진주를 46절입니다. 진주를 발견하고 이 진주를 만남에 가서 자기 소유를 얼마나 팔았다고요? 다 팔았다. 혹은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아이고 뭐 진주가 그렇게 대단하냐 그럴 수 있는데 이 성경에 있는 진주는 이 지상에 있는 진주와 달라요. 천국에. 왜냐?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는 지금 우리가 바라는 세상은 이 세상과 좋게 비교가 안 된다 그랬어요.
지금은 희미하나 그날 그때는 우리가 얼굴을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주님이 그랬거든요. 여러분 하늘나라의 이 귀한 은혜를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보화를 발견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첫째로 이 보화는 발견한 자의 것이라는 거예요. 천국은 발견한 자의 것이라는 거예요. 은혜도 발견한 사람이 은혜를 받습니다. 기도 응답도 기도 응답의 발견을 알 적에 그 기도 응답의 진실을 아는 거예요. 누가 기도하지 말라도 이 사람은 기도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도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를 알면, 발견하면 이건 누구도 누가 말려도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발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건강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건강을 언제 많이 발견합니까? 내가 병원에 가서 누워있을 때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 걸 발견하는 거예요. 이 세상이 행복하고 이 세상이 좋은 사람은 천국이 별로예요. 그런데 이 세상은 사실은 지나가는 거예요. 영원한 천국은 행복의 나라요, 기쁨의 나라요. 그리고 눈물이 없고 고통이 없는 행복의 나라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걸 발견해야 돼요. 발견해야 천국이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천국은 뭐냐? 오늘 성경에 가르쳐준 대로 뭐냐면 일해야 발견하는 겁니다. 천국은 일해야 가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그냥 관념의 용어가 아니라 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은 믿음이라 하지만 구약은 순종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약의 총체적인 합축된 말이 십계명이에요. 십계명은 뭐냐면 하라는 것과 하지 말라는 명령체로 돼 있어요. 그러나 하라는 건 하고 안 하라는 건 안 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 오면 순종하면 뭔가 자기가 모자란 것 같고 순종하면 뭔가 신앙생활을 이상하게 어리석게 하는 것 같고 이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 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좋은 것을 본받을 줄 아는 우리 성현의 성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무엇이 있었다래요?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는데 괴테는 이 말을 어떻게 번역했느냐? 태초에 행동이 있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렇죠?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태초에 뭘 하십니까? 행동을 하신 거예요. 무슨 행동을 하느냐? 말씀을 하신 거예요. 빛이 뭐요? 있으라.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사람 인생을 사는데 말처럼 중요한 거 없어요.
그래서 엊그제 중앙일보에 보니까 사람이 건전하고 건강하려면 긍정적인 말을 쓰라 그랬어요. 이게 기독교 신문도 아닌데 긍정적인 용어. 부정적이거나 그런 사람은 건강이 안 좋고 인격이 잘못될 수 있다. 그래서 아유 참 정면 특집으로 큰 타이틀로 이렇게 실어놓은 걸 봤습니다. 제가 흥미 있었어요. 그래서 그 자세히 읽어봤더니 참 좋은 말이 많았습니다. 자, 어떻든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래서 일하는 사람이 꼭 돼야 돼요. 하나님이 태초에 일을 하셨고, 두 번째는 뭐 됐습니까? 말만 하신 것이 아니라 뭐요? 보시기에 뭐 됐다고요? 좋았더라. 본다는 게 어떤 걸 보느냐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여기 계시면서도 누구를 바라봅니까? 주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바라보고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돼. 눈을 들어 누구를 보라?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뭐여? 주께 맡겨라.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왜 보시기에만 좋았습니까? 하나님이 구별했어요. 밤과 뭐요? 낮을. 그렇게 우리 하나님이 태초에 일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오면 일을 하면 믿음이 큽니다. 하나님이 일 안 하면요, 안 됩니다. 교회에 오면 초대교회는요, 바로 예수 믿고 세례받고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있어서도 우리가 적은 것 하나라도 내가 믿음으로 하면 하나님이 내게 기쁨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하나님이 행복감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주님의 행복으로. 그 다음에 오늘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가 뭐냐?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것은 소유의 법칙이야. 천국은 소유. 여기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이 사람은 이 보화가 얼마나 귀한 줄 알고 이 보화를 위해서 자기 소유를 팔았다는 거예요. 근데 몇 개만 팔았느냐? 오늘 성경에 보니까 몇 가지 팔았다고요? 다 팔았다는 거예요. 아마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 보화를 갖고 있는지 모르냐, 그것도 다 팔았어요. 소유니까요. 보화도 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걸 다 팔아서 남이 생각할 때는 이게 불모지 땅인데 자기로 포함한 겁니다. 왜냐? 그 가치를 발견했으니까.
그래서 천국도 소유해야 그게 행복하고, 응답도 소유해야 응답이 되는 거고, 은혜도 내가 소유해야 은혜가 넘치는 거고, 성령님도 내가 소유할 때 성령이 내 안에서 일하신 줄로 믿습니다. 소유해야 돼요. 따라합시다. 소유하자.
소유하자.
아무리 금송아지가 있으면 뭐합니까? 그게 내 것이 될 때 그 금송아지 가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1997년에 타이타닉호라고 하는 이 배가 침몰했잖아요. 여기는 2200명의 승객이, 이 배의 길이가 297m예요. 그렇게 호화판이고 대단한 배입니다. 그런데 이 배가 침몰합니다. 이 배가 침몰한데, 침몰한 다음에 여기 이 배 승객 가운데는요, 부자들도 있고 뭐 가지가지 보물이 가득했던 배입니다. 근데 나중에 이 배에 갔다가 사람들이 보물을 다시 채굴하기 위해서 이 보물을 채굴, 심지어는 뭡니까? 이 바다에 들어가선 그 물 가져오는 그 잠수구까지 동원해서 거기에 있는 보물을 채굴하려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아무리 보화가 좋으면 뭐합니까? 침몰했는데. 그러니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보화는 뭐냐? 천국의 보화를 내가 소유해야 된다.
아멘.
이 세상에 아무 값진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거를 포기하고 주님 나라를 소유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은혜도 소유해야 되는 거예요. 은혜도. 기쁨도 내가 소유해야 돼요. 감사도 내가 소유해야지, 하나의 나는 심사위원이다 이런 생각하면 안 되고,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 소유해야 돼.
아멘.
성경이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뭘 하랬어요? 가지라 그랬어요. 그럼 포도나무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거든. 그러면 예수님은 예수님인데 우리가 그 소유, 가지가 되라. 가지가 되면 어떠느냐? 예수님의 기쁨이 내 기쁨이 되고, 예수님의 행복이 내 행복이 되고, 예수님의 건강이 내 건강이 되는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공급받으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귀한 것이 있다 해도 소유하지만 안 돼요.
소유해야 돼요. 우리 성현의 성도는 감상하는 자가 되지 말고 은혜도 소유하고 기쁨도 소유하고 축복도 소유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건강도 소유할 줄 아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이사야 43장 3절에 보면 뭐라 씁니까? 너는 누구 거라래요? 내 것이다. 그러면 주님의 것이 될 때 물 가운데로 다닐지라도 너를 엄몰할 자가 없다 그랬어요. 주님의 소유가 될 때 그런 역사가. 여러분 지금 이제 내 몸뚱아리가 내 소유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건강히 하셔야 되고, 그리고 100, 500년 이상 사시고 그래도 행복하지 않을 겁니다. 내 소유가 아니에요. 주님이 내게 주신 은혜로 나를 청지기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가정도 주님이 내게 주신 거고 자녀들도 주님이 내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감사하는 자가 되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이 소유의 법칙을 꼭 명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우리 성현의 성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천국은 뭐냐면 대가의 법칙이 통한다 그랬습니다. 오늘 여기 대가를 발견했으니까 그냥 발견하고 감상한 것이 아니라 자기 소유를, 이걸 대가를 지불하고 자기 걸 만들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했다는 거예요. 내가 그만큼 사모한 만큼 은혜도 받습니다.
아멘.
여러분 보세요. 똑같은 예수님인데 예수님이 설교해도 나사렛 사람들 안 받아, 은혜 안 받아요. 왜냐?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뭐요? 목수의 아들로 믿어요. 하나님 아들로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못 받은 거예요. 똑같은 예수님인데 은혜 못 받으니까 뭐요? 그 나사렛 사람들은 뭐 병든 자가 고쳐든지 뭐 문제 해결이 없어요. 그런데 똑같은 예수님인데 옆에 동네 가버나움에 가니까 38년 된 병자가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나요. 똑같은 예수님인데. 여러분 지금 현재 제가 설교를 하고 있지만은 은혜 받는 사람 각각 달라요. 주관적으로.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감정의 태클에 걸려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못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제가 바라기는 모두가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해야 돼요. 교회 와서. 세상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대가를 내가 지불하지 않으면 행복해지지 않는 거예요. 그만큼 대가를. 여러분 자녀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지만은 이 자녀를 대학교까지 보내가지고 나중에 결혼식까지 시키면 얼마나 그 대가를 지불합니까? 그런데 그게 대가가 아니거든요. 자녀를 이렇게 해서 자녀가 성공하면 부모는 그게 행복한 거예요.
오늘 여기 성경 말씀 보니까 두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발견하고 기쁨으로 돌아와서 기뻐했고, 두 번째는 뭐냐면 대가를 지불했다는 거예요. 진주도 그렇고 그 다음에 보화도 그렇다는 거예요. 대가를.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4절로 15절에 보면 우리가 구원은 예수 공로로 받았지만 우리가 행하는 일에 있어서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공력이 불타버리면 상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교회에 오신 여러분의 발길 자체가 하나님 앞에 상으로 하나님이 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상을 주시, 그게 뭐냐면 공력이 그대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불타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을 주시지만 불타버리면 해를 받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노아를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당시 젊은 사람도 많잖아요. 건강한 사람 많은데 하필이면 늙은 노아를 하나님이 불렀어요. 왜요? 노아 가슴 속에 있는, 마음 속에 있는 의를 주님이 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노아를 통해서 위로를 받으신 거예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내가 사람 지음을 후회한다, 한탄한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죄악으로 빠져갔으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보고 은혜를 입으시고 위로를 받으시고 노아에게 너는 그냥 내가 너를 위해서 홍수가 내리지 않게도 할 수 있어. 하나님이 그렇습니다. 노아를 홍수 안 내릴 수도 있게 하고 풍랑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네가 방주를 예비하라는 거야. 대가를 가지라는 거야. 그 방주를 예비한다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장정만 해도 그 아람들이 나무를 산에서 베가지고 그걸 내린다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걸 톱으로, 지금까지 뭐 이렇게 기계톱이 있지만 옛날에는 다 톱으로 이렇게 한다. 그리고 대패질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치수에 맞춰서 고가 몇 깁이 몇 깁이 다 한 거예요. 이런 대가가 있을 때, 그 무서운 격랑과 풍랑이 있을 때 노아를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고 목적지에 이르게 하시고 살게 하신 역사가 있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대가가 하늘에서 상급과 복으로 충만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가 천국 가면 눈물이 없습니다. 괴로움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기뻐한 것처럼 우리가 천국의 기쁨으로 항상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 때문에 기뻐할 줄 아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믿음 충만하게 하시되 성경에 있는 기쁨과 감사와 축복을 소유할 줄 아는 우리 성현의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